1박 2일에, 아니 2박 3일에 두 번째 날 아침이 왔어요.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햇빛 받으면서 일어나니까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. 통창에 이렇게 바다 view가 너무 예쁘게 펼쳐져가지고 하루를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날씨 운이 굉장히 좋았어요. 저는 지금까지 브이로그 중에서 제주도 편 빼고는 다 날씨 운이 되게 좋았던 편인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다 풀빌라에서 놀 때 따뜻하게 놀았던 기억밖에 없어요. 짠! 아침 수영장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쁘죠? 에메랄드빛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아, 진짜 저는 바다 바라보면서 수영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. <laughs> 완전히 멍 때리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. 이때 매직을 안 한 상태로 가가지고 머리가 엄청 부시시하네요. 아침 공기 쐬러 나왔어요. 그렇게 춥지도 않았어요. 이때가 10월 첫 번째 주였는데 진짜 안 추워가지고 밖에 다닐 때도 저희 그냥 남방 걸치고 다녔거든요. 역시 아랫지방은 따뜻해가지고 한겨울에도 놀러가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good morning. 날씨 짱이에요.
룩북도 열심히 다 찍고 아침 수영하려고 아까 입었던 비키니로 다시 입었습니다. 룩북 입은 편 중에 이번 편 중에 저는 이 비키니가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비키니 입고 오늘 아침에 수영하고 예쁘게 사진 찍고 놀려고요. 레몬 색깔이 너무 상큼하지 않아요? 이거 피부 뽀얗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귀엽고 발랄하신 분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건강하게 느낌을 한번 내봤습니다. 약간 그리스 같지 않아요, 여기 진짜? 아, 근데 진짜 어떻게 포항에 이렇게 예쁜 곳이 있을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. 그리스 여행 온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해외여행을 못 가니까 우리나라에도 진짜 예쁜 풀빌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다닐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
저희 방은 A201호예요. 스위트룸 201호입니다. 이제 밥 가지러 갈게요. 조식 가지러. 아, 날씨 미쳤다. 뭐야? 날씨 왜 이래? 제주 때하고 너무 달라요, 날씨가. 아, 진짜 좋다. 아, 미쳤다. 진짜 여기 너무 예뻐요. view랑 방 컨디션이랑 그냥 그 뭐냐 외부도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인스타 스토리 올렸더니 친구들이 <laughs> 저 슬리퍼 신었어요. 친구들이 그리스 로마 신화 같다고. 저도 여기 딱 도착하자마자 약간 그리스에 있는 휴양지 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아, 너무 좋다. 진짜 좋다. 조식 가지러 왔어요. 여기 맛있는 거 너무 많아. 초코라떼 미리 사갈까? 딸기 라떼랑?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.
여기가 여기 그 뭐지? 인포 바로 옆에 있는 카페예요. 저는 지금 벨지움 초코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은데 밖에 나가서 먹을 것 같아서 참아보려고요. 샌드위치와 주스를 득하고 다시 이제 방으로 올라가려고요. 아침 조식은 이렇게 여기 카페로 가지러 오면 돼요. 카페가 너무 예쁘죠? <laughs> 진짜 여기 너무 예뻐. 미쳤어요. view가 진짜. 카페 저 여기 사는 사람이면 포항 사는 사람이면 자주 올 것 같아요.
조식 가지고 왔어요. 샌드위치랑 주스입니다. 여기서 먹을까 침대에서 먹을까 고민 중이에요. 맛있겠다.
햇살도 너무 좋고 따뜻하고 날씨도 좋고 공기도 맑아가지고 밖에서 먹으려고요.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. 샌드위치 하나는 내 거, 하나는 친구 거. 두 개 다 먹고 싶었어요. <laughs> 되게 안에 내용물이 꽉 차가지고 은근 배가 부르더라고요.
맛있어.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먹어야겠어요. 빵은 조금 빼야겠어요.
제가 원래 토마토랑 오이 그 냄새? 그 향 때문에 못 먹거든요. 근데 이거 토마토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같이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 아, 입술에 이렇게 막 음식물 묻는 게 좀 짜증나요. 맨날 먹을 때마다. 와구와구 진짜 배고팠나 봐요. 밤새 엄청 먹었어요. 사실 이거 먹기 전에 일어나가지고 전날 편의점에서 사온 빵이랑 쿠키 막 먹었었거든요. 우유랑. 그런데도 또 샌드위치는 또 따로 먹으니까 딱 식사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 생각해보면 그렇게 막 뭐가 특별한 샌드위치는 아니었는데 놀러와가지고 날씨 좋은 곳에서 햇빛 받으면서 바다 바라보고 바다 냄새 맡으면서 먹으니까 또 너무 좋더라고요.
맛있어.
이렇게 포항 세 번째 편 브이로그는 여기까지. 다음 주는 쉬고 다다음 주로 다시 돌아올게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. 안녕.